안녕하세요. 수능 준비하고 있는 홍콩여고생 코라입니다. 사실 영상 만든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흔한 홍콩 학생의 여름방학을 알려주고 싶기도 하고 제 한국어 실력을 더 늘고 싶습니다. 몽콕 근처에 큰 공공도서관 있습니다. 안에는 자습실도 있어서 요즘 자주 가는 곳입니다. 진짜 공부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사람 좀 많아서 제가 카메라 이렇게 들고 들어갔어요. 노트 다 꺼냈는데 근데 그날 좀 배불러서 그래서 제가 잠깐, 진짜 잠깐 영상만 봤어요. 그래, 지금부터 공부만 해야 돼. 자습 끝났고 갑자기 커피 땡겨가지고 카페 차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홍콩의 대부분 카페에 파는 음료수 좀 비싸요. 그래서 저도 그냥 가끔씩 마셔요. 핫초코 시켰는데 40 홍콩 달러입니다. 아, 근데 진짜 맛있어요. 홍콩에 대한 공부하는 곳이 있으면 알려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영상이랑 노래 커버도 할 거니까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